안녕하세요. 하루 5분 명상 김정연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지치고 힘들 때가 많으시죠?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요구하고 우리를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할 일은 쌓여가고 마음은 복잡해지고 나를 위한 시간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쁜 스케줄 속에서는 잠시 숨을 고르며 자신을 돌볼 시간이 더욱 필요하게 됩니다. 가수 지드래곤 님도 바쁜 스케줄 속에서 진정할 시간이 필요했다고 이야기하면서 명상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는 복잡한 생각과 스트레스 속에서 평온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바로 마음챙김 명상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지드님은 명상을 시작하면서 차를 마시는 습관이 생겼다고 해요. 특히 아침 대용으로 쥐눈이콩 우린물을 마시면서 속을 따뜻하게 하는 루틴을 소개했습니다. 명상은 정해진 시간 없이 필요할 때마다 이동 중이거나 아니면 무대에 오르기 전 언제든지 활용하면서 복잡한 생각을 비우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덱스님은 즉각적으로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간단한 호흡법을 공유를 했었는데요. 이것은 바로 3초 숨을 들이마시고 5초 내뱉는 호흡법이에요. 이 호흡법을 딱 3번만 이어서 해도 과학적으로 심박수가 떨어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바쁘게 사시는 분들, 차를 마시거나 또 간단한 호흡만으로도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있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필요하겠죠. 그럼 지금 저와 함께 한 1분 정도 간단한 호흡 명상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하시던 것들을 스탑합니다. 멈추시고 의자에 있으시건 누워 있으시건 또 앉아 있으시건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서서 눈을 지그시 감아봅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긴장 풀어주시고 무의식적으로 얼굴에도 또 힘이 들어가 있다면 미간도 풀어주시고 입꼬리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자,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셋. 3초간 숨을 들이쉬었다면 이제 입으로 5초 동안 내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평소보다 조금 더 느리고 길게 내뱉어 봅니다. 하지만 이 숨 쉬는 게 어려우시다면 바로 알아차림하시고 내 몸이 편안할 때까지 쉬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코로 3초로 들이마시고 5초 동안 길게 내뱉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코로 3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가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숨을 고르며 나한테 집중하고 자신만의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1분이라는 시간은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동안 여러분은 나에게 집중하면서 잠시나마 마음의 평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디님과 덱스님의 사례처럼 사실 마음 챙김은 굉장히 거창하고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차 한 잔을 마시는 시간, 잠깐의 호흡, 또 좋아하는 운동이나 자연 속에서의 시간 등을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잠깐 잠깐만이라도 하셔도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에 단 몇 분만이라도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바쁜 현대사회에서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